안녕하세요. 저는 패트릭 어학원에서 리스닝 담당하고 있는 클로이입니다. 자, 오늘은 영어 듣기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굉장히 효과적인 학습법인 쉐도잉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나왔어요. 자, 일단 듣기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어떤 이유든지 간에 뭐 토플 시험을 본다든지 혹은 뭐 내 외국인 친구랑 대화를 하고 싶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일단 듣기가 안 되면 굉장히 힘들죠. 전반적으로 영어라는 걸 이렇게 접하기가. 그래서 일단 듣기 학습법의 가장 첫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쉐도잉이. 그죠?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이 방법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일단 우리가 잘 안 들리니까 듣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일단 안 들리는 이유를 알아야 그 이유를 극복하려고 이 방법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를 저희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알아볼 수가 있겠죠. 안 들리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공감을 하실 텐데 일단 단어 모르면 안 들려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자, 근데 단어를 단순히 모른다고 할 때 그냥 단어의 뭐 의미를 모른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게 또 있냐면 단어의 의미를 아는데 소리를 몰라서 못 듣는 경우가 있어요. 아는 단어인데 내가 진짜 열심히 500번 써서만 외웠던 단어인데 소리를 몰라서 들었는데 그 단어가 그 단어였던지 몰랐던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 경우가 있니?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소리, 의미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들립니다. 근데 이 둘 중에 하나라도 모르면 그거는 내가 들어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오케이? 자, 그리고 문장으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누가 단어만 이렇게 던지면서 얘기를 하겠어요. 그죠? 문장을 전체적으로 듣고 아, 얘가 어떤 의미로 이 얘기를 나에게 전달을 하는 거구나. 이걸 이해해야 대화를 하거나 뭐 lecture를 들었을 때 그 내용을 이해하거나 이렇게 되는 건데 문장 단위로 이제 길어지게 되면 내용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요게 아마 토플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이나 어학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이 고민이 되신 게 아마 단어 이제 내가 외우면 되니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문장 같은 경우는 힘들어요. 좀 요게 잘 들리기까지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근데 문장이 잘 들리려면 똑같아요. 소리랑 의미를 나눠볼 수가 있는데 소리 같은 경우는 이제 단어의 소리를 다 안다고 해도 문장이 이제 길어지다 보면은 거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고 의미를 가진 단어들이 있고 기능을 해주는 단어들이 있어요. 뭐 전치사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애들은 의미가 딱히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발음할 때 묻혀요. 잘 안 들려요. 원래 발음하는 사람이 발음을 똑똑하게 안 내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귀에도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전체적인 문장에서 잘 들리는 단어와 잘 안 들리는 단어를 어느 정도 구분을 해서 잘 안 들리는 단어는 내가 나의 문법적인 지식으로 어느 정도 자동 완성 시켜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경험이에요. 많은 문장을 접해봤어요. 그런 거는 되는 건데 그것도 한번 이따 보여드릴게요. 소리를 잘 못 듣는 경우, 그리고 전체적으로 문장 해석이 안 되는 경우. 이거는요, listening의 문제는 아니에요, 절대로. 이건 그냥 영어를 못하는 거예요. 네가 영어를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해석이 안 되는 거는 전체적으로 듣고 무슨 말이지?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막 해석을 하는 도중에 지금 말하는 사람이 이미 다음 문장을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 문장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듣고서 바로바로 이해할 수 있는 순차 해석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는 마찬가지로 경험이 많이 없는 거예요. 많은 문장 구조가 내 머릿속에 들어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걸 계속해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 막 이렇게 나누면서 내가 머릿속에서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시간 없이 바로바로 이해를 하는 데는 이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shadowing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요걸 한번 일단 직접 해보면서 여러분 제가 요게 문제점이 무엇이고 그 문제점을 shadowing을 통해서 어떻게 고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문장을 하나 틀어드릴 건데 두 번을 정확하게 틀어드릴 거거든요. 자, 그거를 한번 들으시면서 무슨 의미인지 생각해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실 분은 따라해 보셔도 좋아요. 한번 듣고 이해를 해보려고 한번 해봅시다. 자, 들어보세요.
Niche products don't appeal to the majority of people, but they still have their own market so they can earn money. Niche products don't appeal to the majority of people, but they still have their own market so they can earn money.
네, 두 번 들으셨어요. 자, 지금 듣고 나서 뭔지 하나 모르겠죠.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자, 일단 이 이유 중에 내가 안 들린 이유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나왔던 문장 앞부분만 제가 한번 써볼 거예요. 자, 요 빈칸을 다 채워주시면 돼요. 일단 여기 들어가는 첫 번째 단어가 niche 라는 소리는 들으셨죠? 근데 무슨 단어인지 모르셨겠지만 자, 일단 한번 적어볼게요. Niche products don't appeal. 여기 들렸어요? 여기? To the, to the 하고 거의 안 들렸어요. 하지만 있긴 있었습니다. Niche products don't appeal to the 여기 있는 단어. 일단은 적을게요.
To the majority of people 이었어요. 그쵸? Niche products don't appeal to the majority of people. 이거였거든요. 자, 듣고 나서 내가 안 들렸던 이유가 뭘지 이제 하나씩 짚어볼게요. 제가 일단 대부분의 학생들에게 이 문장을 들려줬을 때 안 들리는 포인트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일반적으로 어디가 안 들리는지 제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 뭐야? 몰라요. 처음 들어봤어. 이런 단어는 없어요. 내 머릿속에. 처음 들어봤고. 자, 뭐 나머지는 다 어디서 본 것 같은 단어들인데 얘네는 그냥 귀에 안 들렸어. 잘. 으아, 막 이러고 끝났어. 으아, 막 이러다 끝났으니까 얘는 안 들렸어. 뭔지 잘 모르겠고. 자, 얘는 어디서 많이 봤잖아요. 이 단어. 모르는 사람 없을걸요? 그죠? 근데 보통 제가 이렇게 칠판에 먼저 써놓고 읽어보세요 하면 major로 읽을 거라고 많이 예상합니다. major가 아니라 근데 이게 소리가 어떻게 나왔어요? majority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이게 강세 있고 majority 이렇게 나왔어요. 자, 요거는 아는 단어 같은데 못 들었어. 이게 이건지 몰랐어. 그런 경우가 많고 얘도 잘 안 들리고요. Of people, of people. Of가 아니라 of 하고 끝나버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얘도 안 들리고 얘네도 안 들리고 얘는 얘인지 몰랐고 얘는 몰라요. 그냥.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단 얘는요. niche라는 단어를 몰라요. 보통. 처음 들어봤기 때문에 당연히 안 들리겠죠. 뭔 소리인지 모르죠. 그렇죠? 자, niche는 틈새라는 뜻인데요. 자, 이 단어를 내가 모르니까 안 들린 거예요. 이거는 이 단어를 모르는데 소리도 모르고 당연히 의미도 몰라요. 다 몰라요. 그러니까 당연히 안 들려요. 그쵸? 자, 요거는 일단은 이런 단어가 문장 하나에 막 다섯 개, 여섯 개 넘어가면 이거는 뭐 지금 듣기 공부를 할 때가 아니에요. 그냥 지금 일단 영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일단 스크립트 있잖아요. listening 뭐 passage가 있으면 거기에 해당하는 스크립트가 책마다 다 있거든요. 그거를 보시고 문장을 분석하셔서 일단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아, 이게 틈새라는 뜻이구나. 아, 이게 상품이라는 뜻이구나. 아, 그래서 여기는 동사가 나오고 얘네가 주어고 뭐 이거 하셔야 돼요. 그쵸? 이 정도 기본적인 상황을 알아야 일단 듣고 이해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틈새 시장을 노린 그런 상품들이거든요. 소수를 위해서 만들어진 상품들. 자, 그런 상품들은 don't appeal. 뭐 하지 않는다? Don't appeal. appeal도 아니고 appeal. 얘도 잘 안 들리죠, 사실. 저는 필인 줄 알았어요. 자, 그건 얘가 잘 원래 안 들리기 때문에 강세가 여기 있기 때문에 강세가 여기 있으면 그 앞에 있는 거는 좀 약하게 발음이 돼서 잘 안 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appeal. 그쵸? 뭐 하지 않는다? 매력을 호소하지 않는다. 매력을 발산하지 않습니다. 누구한테?
자, 이게 아무리 안 들렸다고 해도요, 여러분. majority 명사 앞에는 관사가 붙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to라는 전치사는 appeal 이라는 동사의 의미 때문에 뒤에 붙어줘야 얘랑 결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문법 지식은 여기에요. 문장 해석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근데 이거는 듣기 공부로 해결하신 게 아니라 일단 스크립트 보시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단 분석을 쭉 하고 나서, 그렇죠? 얘는 또 뭐야? majority. 대다수. 나 이거 분명히 외웠는데. 외웠던 단어인데 되게 많이 봤던 단어인데 지금 소리를 몰랐어요. majority 뭐 이렇게 발음이 나는 게 아니라 뭐예요? majority 라고 발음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는 알아요. 근데 소리를 몰랐어. 그럼 그것도 단어를 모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소리랑 새로 연관을 시키시면서 계속 따라 읽으시면서 요거를 다시 한번 익혀주셔야 돼요. 소리랑 같이 upheaval. 이렇게 약간 발음이 안 되는 요런 소리들을 익히는 게 또 문장의 소리를 익히는 거죠. 이런 단어들이 잘 안 들렸다. 이거는 문장의 소리를 잘 파악 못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걸 다 이렇게 분석을 한 다음에 일단 이걸 한번 쭉 읽어봐요. 본인이 스스로 Niche products don't appeal to the majority people 한 다음에 다시 listening 파일을 틀으세요. 자, 제가 틀어드릴게요, 지금.
Niche products don't appeal to the majority of people, but they still have their own market so they can earn money.
여기다 대놓고 그냥 쭉 따라 하시면 돼요.
Niche products don't appeal to the majority of people, but they still have their own market so they can earn money.
오케이? 지금 들으시면서 그 위에 오버랩해서 혹은 조금 느리게 해서 똑같이 따라 하신다는 느낌으로 의미를 생각하면서 아, 틈새 상품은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 매력을 발산하지 않는구나 라는 말을 내가 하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계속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문장 하나하나씩 하루에 뭐 문장 몇 개 이렇게 정해 두시고, 그쵸? 한번 따라해보는 연습을 일단 의미를 파악하는 작업을 한 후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따라하시면 돼요. 소리랑 의미를 같이 가져가신다고 생각하면서 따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문장 내가 이거 오늘 열심히 연습했다고 내일 당장 막 귀가 막 열려서 막 잘 들 이런 건 아니에요. 물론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이렇게 익혀야 되는 문장을 계속 수를 늘려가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익숙해진 문장, 내가 알고 있는 단어, 알고 있는 단어의 소리 이런 게 조금씩 쌓여가면서 좀 한 달, 적어도 한 달 정도 꾸준히 하루에 몇 문장 정도 하시다 보면은 조금씩 잘 들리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좀 꾸준히 해주시고, 자, 이 방법을 통해서 듣기 공부를 조금씩 이제 길이를 늘려가시면 돼요. 조금 한 문장이 적응이 됐다 그러면 문장 두 개. 좀 적응이 됐다 그러면 문단 하나. 더 적응이 됐다 그러면 대화 전체, 뭐 혹은 lecture 전체 이렇게 해서 좀 꾸준히 따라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네, 잘 들리실 거예요. 믿으시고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화이팅!